어, 어 괜찮아 괜찮아 몸을 살짝 앞으로 숙이면서 약간 몸을 앞으로 숙이면서 옳지 자자 턴할 때 몸이 살짝 앞으로 떨어지면서 길를 돌려야지 잘 돌아가 어 다시 몸을 살짝 앞으로 떨어뜨리고 그렇지 바로 몸 앞으로 떨어뜨리고 그렇지. 바로 몸 앞으로 떨어뜨리고 옳지 바로 옳지 옳지. 자 발목을 조금 더 돌리면서 그렇지 여기처럼 그렇지. 발목 을 옳지. 오, 잘했어요, 잘했어. 어 잘했어 잘했어. 다시 휙 그렇지. 업고 외경. 업고 어, 외경. 하나. 아,